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1장 10절의 말씀 함께 암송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함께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소망을 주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찬양하기로 원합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손을 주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슬픔 대신 희락을, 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셔 내 손을 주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 슬픔 대신 희락을 주소서. 슬픔 대신 희락, 재 대신 화관을, 재 대신 화관을, 아멘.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셔. 슬픔 대신 희락을, 슬픔 대신 희락을, 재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셔. 랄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라. 주님께 노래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 랄라라라라라. 슬픔 대신, 슬픔 대신 희락을, 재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우리 가운데 언제나 선한 것으로, 사랑스러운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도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내가 머무는 그 모든 곳에 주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보라 새 일을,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게 돼. 보라 새 일을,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아멘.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게 되리. 광야에 물 솟아나리라. 사막에 꽃 피어나리. 이전 일들을 너희는 기억지 말며 옛적 일들을 생각지도 말라. 할렐루야. 보라 새 일을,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 보라 새 일을, 보라 새 일을 주님의 말씀하십니다. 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광야의 물, 광야의 물 솟아나리라. 사막에 꽃을 피우십니다. 사막에 꽃 광야의 물 솟아나리라. 광야의 물 솟아나리라. 사막에 꽃을 피소서. 사막에 꽃 피어나리. 아멘. 이전 일들을 너희는 기억지 말며 옛적 일들을 생각지도 말라. 아멘. 할렐루야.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내리라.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게 돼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보게 아멘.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아멘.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나의 영혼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희락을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인생을 봄날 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하나님의 최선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알면 알수록 이렇게 좋으신 분이 또 있을까? 주님이 인도하시는 이 길이 기대가 되고 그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우리가 참 행복하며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다면 내가 평생 동안 주님을 찬양하는 것 아닐까요? 내가 평생 주님을 사랑하고 내 평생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인 줄 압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함께 고백할까요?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찬양의 가사가 아니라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아멘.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평생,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 찬양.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라. 아멘, 아멘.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